그래요. 이제 지금 가서 잠을 좀 자, 또 이제 숙소까지 여기서 그냥 이제 그 <laughs> 의자에 누워서 잠을 한숨 잘 수도 있지만 가서 그 편안하게 잠을 자야지. 잠을 한 1시간 정도 자고 그러면 열쇠는 어디 있어요? 열쇠는 여기 있고. 근데 이제 대개는 그냥 가게를 다 열어놓고 가는 거죠. 아마 다 열어놓고 가죠. 그리고 이걸 이쪽으로 영상을 저쪽으로 가고 정말 근데 그 세상이 이렇게 포기를 해버리면 안 되지. 근데 일단은 이렇게 열어놓고 어디로 갈까? 뭐 갈 길 다 필요한 거죠. 종로 창 천천히 아주 천천히 뭐 약속한 것도 없고 저녁에 잠을 충분히 자고 나와서 또 일이 있으면 하고 없으면 마는 거고. 그래 이제 본격적인 유튜브 <laughs> 그것도 또 어폐가 있지. 무슨 본격적인 유튜브 그냥 있는 그대로를 사람들과 그 보여주고 소통하고 하는 거지. 뭐 본격적인 유튜브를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들은 다 생각이 만들어낸 헛소리, 허상, 가상. 그래요. 집에 숙소에 가서 잠을 자기로 합니다. 그래요. 자연, 나무, 또 생명 이런 것들이 다 소중하고 아름답죠.
아니, 나 달라 하면은 예를 들어서 그거 타고 다니다가 주인한테 걸리면 뭐라고 얘기해?
네?
주인한테 걸리면.
그래요. 이 금생에서의 삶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육체적, 물질적, 네, 어떤 추구. <laughs> 요즘 그 뭐 방송, 야, 이제 신문방송은 안 본 지가 20년은 됐고, 유튜브도 이제 끊어야 될 것 같다. 일방적으로 내 이 얘기만 해야겠다 싶어요. 아니, 2시에 온다고 그랬나? 그렇지. 그건 또 그렇고. 오든지. 채석장마을, 돌산마을, 민선에도 있고 월세방도 있고. <laughs> 좀 잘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이기고 싶고 대장이고 싶지만, 그래, 이제는 생보다도 살을, 빛보다는 어두움을, 큰 것보다는 작은 것을. 가만히, 이건 뭐지? 이야기하기로 합니다. 조금씩 올라가면 시야가 넓어집니다. 어디든지 자연 그대로 있으면 생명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방이 작은 거 하나 남았잖아요. <laughs> 손님이 좀 없네. 예. 그래도 이제.
아니, 빨리 구해야지. 돈 벌어먹지. 세탁기, 냉장고, 뭐 에어컨 다 있는데 왜 아직도.
<laughs> 그러니까요. 그 요즘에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아,
사장님도 돈 버셔야지.
예, 예. 아이고, 요쪽 집이 한, 여기만 해도 한 50개 되죠? 집이. 여기 요쪽 아래 있는 것을 제가 얼마 전에 팔았던 집이네요, 이거.
아, 팔았어요?
예.
얼마 주고?
그때 1억 8천에.
싸네.
예, 한 20평 됐는데, 19점 몇 평인데, 1억 8천에 산 사람이 지분까지 해주고, 새 집도 세니까 지분까지 해주고, 그렇게. 그래서 쌌죠. 평당 1,000만 원? 1,000만 원 정도 됐으니까. 하여튼 이 동네는 묘한 건데, 이게 지금 뭡니까? 그 관광 개발, 뭐 이걸로 몇 번 나온 것 같던데.
여기요?
예, 이 지역이.
개발하면 뭐예요, 여기? 다, 뭐야, 재개발도 안 된다고 그러고.
예, 재개발은 안 되죠. 재개발은 전혀 안 되고. 근데 요쪽 그 관광지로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있죠. 관광지.
아,
그래가지고 여기 관광지 조성 아이디어 모집에 여기가 몇 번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서울시에서는 정해졌는데 그 뭐냐, 이제 종로구청은 아직 아니죠.
왜냐면 이거 손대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걸 이제 뉴타운식으로 확 밀어버리기도 그렇고, 밀어버리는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안 되지, 이제 그건. 근데 이제, 예?
아니, 돼요. 돼.
돼요?
된다고 하더라고, 10년 안에.
예. 10년, 그렇죠. 10년이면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여기 이 동네 작게만 보면 두 가지지. 하나는 이제 관광 지역, 하나는 그 뉴타운 같이 재개발 권역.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니까 재개발 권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있을 때 즈음에서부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때로부터 시작이 되면 그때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이거 다 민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걸 왜 못하냐 하면 세대수가 엄청 많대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이게 보상을 해주려면은
예.
손을 못 댄대.
그렇죠, 그렇죠.
업체들이.
예, 예.
보상을 다 해줘야 하거든.
맞아요.
그것 때문에 손을 못 대. 가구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가구수가 없으면 괜찮은데 가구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손을 못 댄대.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진행되려면 정부에서 전폭적으로 여기 지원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이제, 건폐율 같은 거, 용적률 같은 거 한 1000%쯤 인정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은 여기 동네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이제 정부에서.
정부에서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만약에 경우에 그 5년, 10년을 본다면, 그리고 이 나라 경제가 확 그냥 꼬꾸라져 가지고 폭 망하는 일이 없다면 여기는 이대로 두면 안 되는 동네거든요. 지금도 이제 세가 안 나가잖아요. 자꾸 젊은 사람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대책은 이제 그 정부의 특단적인 대책이 있어야 되는 동네가 맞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뉴타운 된다면 우리 집값은 얼마나 올라가?
<laughs> 혹시라도 뉴타운 지역이었다, 지금 지역이다 라고 하면 지금 현재 몇 평이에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이쪽 지역은 평당 지금 현재 뉴타운으로 어떤 재개발이 지정된 동네라면 최소한도 3천이고, 예, 자꾸 그 맥시멈까지 생각한다면 이제 한 7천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3천이요?
평당.
평당.
예.
아, 저는 32평.
예? 32평?
32평.
그렇죠. 그런 정도의 그런 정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하여튼 아마 이게 이제 문화재로 이제 도시 재생으로 그냥 있어도 여기 이만큼 한 100여 가구, 여기 한 50가구, 이쪽에 해서 한 100여 가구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건 그 문화유산적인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상태를 그대로 살리면서 이렇게 최대한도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 거죠. 그 관광 개발 아이템에는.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좀 놔두고 전체적으로 하는 것은 지금 그 정도 이해가 되는 거죠.
만약에 그걸 한다 그러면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라. 뭐 주인이 고치하잖아 다.
음.
아, 관광?
예, 예.
관광? 그렇죠. 그리고 하여튼 돈은 제한적이긴 하지만 도시 집 고치고 어쩌고 하는 것은 지금 서울시에서 돈 빌려주고 그거 뭐 무이자나 또 이자가 적게 하죠.
아니, 그리고 우리 집만 할 수가 없잖아. 전체적으로 다 해야지. 그래야 관광지가 되든지 말든지 하지.
근데 이제 그렇죠.
그냥 어떤 집은 빠지고 어떤 집은 하면은
근데 이제 그런 것은 그런 이제 그게 아까 이제 관광 컨셉은 그냥 세월과 더불어 변화해 가는 것을 자연스럽게 놔두는 택이고, 그때 이제 정부에서 슬쩍슬쩍 지원하는 거고, 이제 뉴타운이나 재개발 방식은 정부에서 그냥 화끈하게 지원을 하는 거고, 여기 그 뭐 일반 제2종 일반 주택의 용적률이 200%뿐이 안 되는데 한 1000% 정도로 올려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는 회사와 여기에 사는 사람들이 고루고루 이익을 나눠 갖게 되는 건데, 근데 여기 이제 한양 도성하고 이쪽하고 또 이제 이해가 다르고. 그래.
이쪽으로 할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 얘기 들어봤더니 2년을 보고 있더라고요.
2년?
예.
예,
2년 있다가 재개발 들어간다고 저기 뭐 밑에 덕산파출소 그 위쪽으로 집을 하나 샀는데 그걸 일부러 지금 안 팔아먹는데 저 청와대 무슨 동이야.
예, 예,
저기서 말 나왔대요. 여기 재개발 들어간다고.
예. 그래.
그 2년 안에 된다 그러고 또 저기 뭐야 종로구청에서도 말 나왔어요.
예, 예.
종로구청에서 말 나온 게 10년을 내라 본 거야.
그렇죠. 중구청 말이 맞아요. 2년은 택도 없고.
택도 없고 제 생각도 그래요.
예.
택도 없고 10년을 내라 보면은 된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경제적인, 국가적인 경제 상황이 안 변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폭삭, 뭐 국가가 그냥 뭐 어려움에 처하면 이건 신경 쓸 틈도 없는데, 지금 조시로 쭉 나가면 이런 데는 신경을 쓰는 일순위죠.
그렇죠.
국가에서 써야 될 신경 일순위죠.
딱 10년 나오고 사장님 말처럼 평당 8천만 원 받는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8, 9천 평당.
예, 예,
그러고 이제 근데 거기에서 재개발 안 들어가고 또 뭐야 그냥 공원으로 만들 수도 있대요.
예,
공원으로 만들 수 있어 돈을 못 받는데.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얼마뿐이 못 받는다 하더라고. 엄청나게 작대요.
예.
근데
공원으로 만들어 버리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여기는 글쎄 이게 지금 한 24만 평 중에 근데 이제 정부에서 해야 될, 정부에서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 그런 이유예요. 뭐 누가 여기 내가 공원 만들려니까 당신 집 내주시오 하면 누가 내주겠어요?
누가 내주겠어?
<laughs> 예, 최소한도 지금 내가 여기 공원 만들려니까 집을 내더라 해도 최소한도 3천은 제시해야
다 들고 일어나지. 그렇죠.
내놓을까 말까 하고.
예, 그것도 이제 반도 안 돼요. 진짜 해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돈 받고 어디에 사냐 이거야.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최소한 5천 원 내줘야지.
음.
그래도 거의 다 나갈 거리 5천 내주면
글쎄 나가시려나? 하여튼 그 5천 내줘도 안 나가겠다, 안 나갈 사람 있지.
안 나가, 끝까지 안 나가.
<laughs> 그렇지.
근데 5천 했다 하면 한 70%는 나갈 거고 3천원이면 50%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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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30%?
그래요. 맞아요.
그 정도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쪽에 아까 1,000만 원 했잖아요.
예.
저쪽에 저쪽에 세 개를 이제 이렇게 최근에 했거든요. 한 두세 달 되지. 근데 그게 다 1,000만 원씩 했어요. 요 1,000원 저쪽도 2억이었고 요쪽에는 1억이었지, 1억. 근데 지금 이제 제 생각은 이제 이 정도 가격이면 이렇게 사도 되는 거 나오면 다 사는 거죠. 근데 나온 건 없지 지금은. 예. 지금은 나온 건 없어요. 지금도 나오면 살 거지.
아, 산다고요?
예, 예, 예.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 가격이 이러니까 아까 이 얘기하고는 엄청난 차이 나잖아요.
우리 집 같으면 얼마씩 받아요?
지금 판다면?
예.
지금 판다면, 지금 판다면, 지금 꼭 팔아야 되고, 뭐 가까운 시일에 판다면 한, 지금 아까 평수단이 한 1,000만 원에서 1,100만 원 곱해줘야지.
그것뿐이 안 돼요?
지금 판다면.
어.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지금 현재 재개발 지구 지정까지만 돼도 3천이고, 조합이 설립되었다 하면 4, 5천이고, 관리 처분을 한다라고 하면 7, 8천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어떤 일의 진행 속도에 따라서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여기가 재개발 지구가 지정되었다. 그러니까 아무 그림이 없이 이만큼 재개발 지역이다 라고 표시했을 때 3천이죠, 평당.
그리고 이제 조합이 설립되면 4, 5천, 관리 처분에 따르면 한 7, 8천 되는 거죠. 여기가 아파트가 되면 평당 한 1억 이상이 될 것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그 차익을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아파트가 되면 상당히 1억.
예. 그 이제 송파 어디냐? 강남 또 개포동 그쪽에 이제 그 정도 가격이에요. 한 평당 1억 정도. 그리고 지금 여기 청량리가 한 5천 남짓 되고요. 지금 분양된 거.
예.
그 분양 가격은 한 2천 몇백이었는데 실제 거래는 한 5천만 원 넘네요.
그래.
근데 여기에 아파트가 제대로 서면 한 1억짜리 되는 거죠. 이쪽.
아유,
<laughs> 근데 뭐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사장님 같이 편안하게 사시면 되지. 그거 이제.
아유, 나 진짜 주차장 때문에 문제야. 빨리 주차장을 지어야지, 거기.
<laughs> 어.
아유, 차 댈 곳이 없어서. 이번에 떨어져가지고 여기저기 그냥 쑤셔 박아놨어요, 차를.
<laughs> 그렇지. 맞아. 하여튼 고맙습니다. 이제 가서 잠을 좀 자고 또 일하러 가야지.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했어요. 그래요. 뭐 2, 3년은 안 되고 5년 정도 보고 10년 정도 봐야 되는데.
그래요. 재봉틀 소리, 공장, 미싱 돌아가는 소리, 거기에서 뭐라고 뭐라고 하는 소리 다 정겹습니다. 편집이 없는 유튜브를 계속 올려야 돼. 이 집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닌데? 저 집인가? 아, 잘못 눌렀구나. 대추나무에 대추가 <laughs> 어마어마하게 열렸네. 대추가 그냥 다 따면 가만히로 열렸네. 이거 열쇠가 그냥 한번 열쇠를 열고 열 수 있으면 들어가 보자. 이것도 아이고, 나는 이건 못하겠구나. 아무래도 그래, 스트레스는 받지 말자 오늘. 그래요. 건물은 16평, 대지는 12평.
이 땅은 참 재미있는 동네다. 재미있는 동네. 그래요. 이런 동네 저 앞에 있는 집 같은 거 한 4억이면 4억, 수리 좀 하고 전망 좋고.